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2022년 2월 23일 코비엣TV 공포라디오입니다. 저는 중학교 때부터 시력이 마이너스 시력으로 안경을 쓰지 않으면 일상생활이 잘 안 될 정도로 참 힘들었었습니다. 처음엔 렌즈도 착용해봤는데 눈이 너무 시리고 아픈데다가 마치 곧 실명이라도 할 것처럼 시뻘겋게 눈이 충혈되는 바람에 결국 렌즈 착용은 포기하고 항상 머리맡에 안경을 두고서 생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의 반시각장애인처럼 생활을 하던 저는 정확히 언제다라는 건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언젠가부터 아침에 일어나거나 세수를 할 때 안경을 잠깐 벗고 있을 때면 저의 흐릿한 시야 밖으로 검은색 물체가 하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눈에 뭐가 앉은 건가 싶어서 비벼보면 그대로인 거예요. 근데 제가 안경을 쓰잖아요? 그럼 그 검은 물체가 사라지고 없더라고요. 저는 그때까지도 이게 어떤 시력의 문제인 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함을 느낀 건 이 증상은 저희 집에서만 그랬다는 것이죠. 친구네 집에서 잔다거나 학교에서 수학여행을 간다거나 할 때는 제가 안경을 벗어나도 그 검은 뭔가가 보이지 않아서 언젠가부터 어? 왜 그게 안 보이지? 이렇게 자각을 하게 되었고요. 이상하게 집에서만 나타나는 그 증상에 한 번은 제자리에서 안경을 꼈다 벗었다, 꼈다 벗었다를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안경을 끼고 있을 땐 보이지 않고 안경을 벗어야만 보이는 그 검은 형체. 심각한 문제는 아니겠지? 하고 안경을 벗어 내려놓는 바로 그때 평소엔 한자리에서 가만히 있던 그 검은 형체가 천천히 제 시야 밖으로 움직여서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란 저는 부모님께 지금 내 증상이 이렇다 하고 말씀드리고 실제로 안과에 가서 검사를 받기도 했었는데요.
의사 선생님께서는 제 시력적인 문제 말고는 다른 건 모르겠다. 그리고 혹여 라식 수술을 하려거든 성인이 돼서 하라 하는 권유에 그 증상을 대학교 입학할 때까지 달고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검은 형체가 보이는 것 말고는 아무 이상도 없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20살이 되던 해에 서울에 있는 시립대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었고, 집이 멀었던 저는 기숙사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대로 그 검은 형체는 희한하게 저희 집에서만 보였기 때문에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부터는 그 증상을 까맣게 잊고 지냈었습니다. 그리고 그해 여름방학이 시작된 직후 저는 강남에 있는 모 안과에서 라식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수술 직후에는 안경을 낄 때와 벗을 때 그 중간 정도 시력이었는데 점차 회복이 되면서 정말 신세계가 열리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수술 후에도 계속 서울에서 생활을 하고 있다가 개강하기 한 일주일 전쯤 부모님을 뵈러 진주에 있는 본가로 내려갔습니다. 그렇게 저 멀리 서울에서부터 진주에 있는 본가 앞에 도착을 했는데 저기 저희 집 대문 앞에 위아래로 검은 옷을 입은 남자가 저희 집 대문 앞을 막 서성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저 사람 이렇게 바라보면서 걷고 있는데 어느 순간 그 사람이 딱 멈춰가지고 제 쪽을 바라보는데 그 얼굴이 하얗다 못해 너무 창백해서 마치 죽은 사람 같더라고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저랑 눈이 마주친 바로 그 순간 뭔가 못 볼 걸 보기라도 한 듯 갑자기 현관 저희 집 안쪽으로 막 뛰어들어가는 거예요. 생판 모르는 남자가 갑자기 저희 집으로 막 뛰어들어가니까 전 놀란 마음에 곧장 부모님께 전화를 드렸고 혹시 지금 집 아니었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지금 집인데 너 다 왔냐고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방금 집 앞에 모르는 남자가 서 있었는데 갑자기 집 안으로 뛰어들어갔는데 엄마 아빠 못 봤냐고, 나 무서워서 전화했다 이렇게 말씀드리자 무슨 소리냐고, 아무도 들어온 사람 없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무서우니까 데리러 나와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곧이어 부모님이 저를 반기며 이렇게 데리러 나오셨는데 또 뭐 잘못 본 거 아니냐며 이렇게 다독여 주시곤 함께 집으로 들어갔죠. 그런데 정말로 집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후 일주일간은 아무 일 없이 부모님 집에서 잘 지내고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서울에 있는 학교로 돌아왔는데 한날은 같은 과 동기들과 학교 근처에서 함께 식사를 하던 중 갑자기 건물 전체가 정전이 된 거예요. 안 보일 정도는 아니었는데 식사를 하기엔 되게 어두워서 가게 사장님께서 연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며 사과를 하시더라고요. 저희는 괜찮다고 말씀드리곤 다시 불이 켜지길 기다리다가 이제 어두우니까 귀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었죠. 그래서 그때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들려드린 그 이야기들 있죠? 이걸 동기들에게 쭉 이야기해줬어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다 듣고 애들이 이러더라고요. 그런데 그거 너네 집 지박령 이런 거 아니야? 너가 안경 없으면 잘 못 보는 거 아니까 안경 낄 때만 매번 숨다가 이번에 라식한 거 모르고 멍 때리다가 걸린 거 아니냐고. 이런 생각을 저도 안 한 건 아니었지만 남들한테 들으니까 더 오싹하더라고요. 아무튼 그 건물 자체에 무슨 문제가 생긴 건지 저희가 음식을 다 먹을 때까지 전기가 안 들어와서 이제 계산하고 가려고 하니까 카드기가 먹통인 거예요. 그래서 계좌이체를 해드리고 식당을 나오는데, 식당을 나오면서 저는 아까 이야기 속에 나온 그 사내가 지박령이 아니라는 확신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제가 계산을 마치고 걸어 나오는데 입구 쪽에 있는 테이블에 본가에서 봤던 그 창백한 남자가 앉아있던 걸 제가 보고 말았거든요. 저는 식당에서 나와서 같이 있던 동기들한테 나 그 남자를 또 본 것 같다고 했는데 얘네가 불 꺼지기 전까지 전부 우리 학교 학생들만 앉아 있었다며 그런 남자 본 적 없다네요. 지금 저는 벌써 라식수술 5년 차인데요. 아직까지도 전혀 예상 못한 상황에 그 남자를 목격할 때가 있어요. 아마 제가 못 보고 있는 거라면 어딘가에 숨어서 보고 있는 거겠죠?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준비한 무서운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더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